식에 참석해주신 많은 내외 귀빈과 부산 시민들께 환영의 인사를 전하는 순서입니다. 환영사는 200만 부산 불자를 대표해 부산불교 연합신도회 이윤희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부산불교 연합신도회 이윤희 회장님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불법승 삼보에 기하고 불기 2569년 부산연등회의 시작을 알리는 개막 점등식에 함께해 주신 부산불교연합회 회장이신 용호사 주지 경호스님과 수석부회장님 선광사 주지 용암스님, 상임부회장인 진각종 부산교구청 혜진정사님, 태고종 부산 종무원장 만화스님을 비롯한 대덕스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바쁘신 공무에도 부산시당 위원장님을 비롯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부산시민 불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개막 점등식을 축하하기 위해 정말 많은 분들께서 귀한 걸음을 해주셨는데요. 그중 몇 분을 모시고 축하의 말씀을 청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부산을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신 부산광역시 박형준 시장님의 축사를 대신해 이준승 행정부시장께서 대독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이준승 행정부시장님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시장은 안 나오고 부시장이 나오네.
예, 안녕하십니까. 행정부시장 이준승입니다. 이렇게 뜻깊고 귀중하고 소중한 자리에 저희 시장님께서 참석하셔야 됨에도 불구하고 다른 일정상 제가 대신하게 된 걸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불기 2569년 부처님 오신 날 앞두고 우리 부산을 부처님의 가피와 자비로 환하게 밝혀줄 부산 연등문화제의 성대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불교 전통문화의 계승 발전과 부산 시민의 화합을 위해 부산 연등문화제를 열어주신 부산불교연합회장 정옥 큰스님과 수석부회장이신 용암 큰스님, 상임부회장이신 혜진정사님과 만화 큰스님을 비롯하여 각 종단을 대표하는 대덕 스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들어오면 끝나는 거지. 다 먹는 거 아니고 저기서 24병 먹고, 저기서 24명 먹고, 한 명은 가고, 한 명은 차 기다리고 있고, 한 명은 손님 올라가.
네, 부산 불교만이 유일하게 발굴해 계승하고 있는 포기놀이. 아이들 너무 귀엽고 기특하죠, 여러분? 네, 여러분 우리 선재동자 문화전승단이
아직 안 갔다. 저 의자에 앉아가지고 전등식 하는 거 보고 구경하고 있어. 이거 전등식 불쾌 그 진짜 오늘만 이러다 우연찮게 왔더만 다른 데는 오면은 불쾌도 있는데 오늘만 노래 부르고 또 들어오면 끝나는 거지. 다 먹는 거 아니고 저기서 24병 먹고, 저기서 24명 먹고, 한 명은 가고, 한 명은 차 기다리고 있고. 오라니까 안 오네. 내일은 망시 만나든지 만나고, 그럼 수영 가든지. 이게
네, 부산 불교만이 유일하게 발굴해 계승하고 있는 토기놀이. 아이들 너무 귀엽고 기특하죠, 여러분? 네, 여러분 우리 선재동자 문화전승단이 더욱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순서에 앞서서 제가 잠시 공지사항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회 행사인 개막 점등식을 시작으로 불기 2569년 부산 연등회가 이곳 송상현 광장과 시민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부산 연등문화제는 오늘부터 5월 6일까지 이곳 송상현 광장에서 진행이 되고요. 4월 26일에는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부산 시민공원 다송광장에서 부산의 발전과 시민 안녕을 위한 동족연합대회를 봉행한 후 아름다운 연등행렬이 이어지는 부산 연등회가 봉행됩니다. 그리고 5월 5일에는 부산의 모든 사찰에서 불기 2569년 부처님 오신 날 법요식이 봉행됩니다. 그리고 잠시 후 점등식과 사홍서원을 마치고 나면 삼광사 풍물패를 선두로 홍법사 영희단과 선재동자 문화전승단, 승가 재가 내빈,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함께 이곳 송상현 광장에서 간이 연등 행렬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자리에 함께해 주시고요. 또 오늘은 특별히 개막 점등식에 참석해 주신 분들께 앞서 산불 피해 희생자 극락왕생을 발원하는 추모등을 나눠드렸는데요. 바로 그 추모등을 들고 행렬에 동참을 해주시면 행렬을 마치고 난 뒤 추모등을 모두 다 같이 달겠습니다. 4월 26일 부산 시민공원에서는 훨씬 멋지게 장엄한 아름다운 연등 행렬이 이곳 송상현 광장까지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일정 참고하시고 4월 26일 본 연등 행렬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곳 송상현 광장을 환하게 밝힐 장엄등의 점등식과 내빈 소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오늘 이 자리를 밝은 등불처럼 환하게 빛내기 위해서 소중하고 귀한 걸음을 해주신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승가를 소개한 후 재가를 소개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호명돼서 앞으로 나오실 때마다 여러분 끊기지 않는 박수와 환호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장 먼저 부산광역시 불교연합회 회장이신 정호 스님을 박수와 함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와 환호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부산광역시 불교연합회 수석 부회장이신 용암 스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역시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부산광역시 불교연합회 상임 부회장이신 혜진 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역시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부산광역시 불교연합회 상임 부회장이신 만화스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부산광역시 불교연합회 등명이신 해총 스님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개되신 모든 분들 점등대로 나와주셨는데요. 장소와 시간 관계상 모든 분들을 앞으로 소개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화면으로 계속해 소개해드리는 점 널리 양해해 주시고 또 함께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점등식에 앞서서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한 모두를 위해 큰 박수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5월 6일까지 이곳 송산역 광장에서 부산 시민에게 연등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불기 2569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부처님의 자비광명으로 더욱 따뜻하고 아름다운 부산이 되길 바라는 염원을 담아 불기 2569년 부산 연등회 점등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모두 불법승 구호에 맞춰 점등하겠습니다. 장내에 계신 모든 분들도 저를 따라 동시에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불! 법! 승! 네, 불기 2569년 부처님 오신 날을 찬탄하며 탑에 불을 밝혔습니다. 지금 이 순간 밝힌 빛은 자비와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부산 하늘 아래 환히 밝혀진 탑의 불빛처럼 우리 모두의 삶이 더욱 따뜻하게 밝혀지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불기 2569년 부처님 오신 날을 함께 찬탄하며 한 번 더 기쁨의 박수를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네, 모두 다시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성서원의 순서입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불이 밝혀진 탑을 향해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불기 2569년 부산 연등회 개막 점등식의 간이 연등 행렬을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대로 삼광사 풍물패, 홍법사 연희단, 선재동자 문화전승단, 승재가내비 순서로 출발으로 불기 2569년 부산 연등회 소회 행사인 개막 점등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BTN 불교TV 아나운서 김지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최고다. 공격 봐라 지금.
아주 좋지, 소리.
I must have been close to